이걸 잘 그릴 수 있는 친구와 잘 못 그리는 친구의 그 간격을 해결할 만한 어떤 요소를 준다고. 그게 뭐겠어? 그래서 오늘 이 문제로 방정식 함수 구조 나왔어? 이거 어떻게 풀지 싹 다 정리하자고. 자, 요 문제 우선 솔직하게 얘기하자. 선생님, 저 이거 그래프 그려보려고 시도했어요. 손 들어봐. 했잖아. 그게 나쁘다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할 수 있으면 해도 돼. 당연히 똑똑한 친구들은 요 녀석 그래프를 그냥 그린다고. 케이스를 분류를 해서. 근데 우리 그거 잘 안 되지. 맞잖아. 어렵잖아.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평가원 문제였다면 이걸 그리기가 어렵다는 걸 평가원 형님들도 알아요. 뭐 어떤 도구를 줘? 이걸 잘 그릴 수 있는 친구와 잘 못 그리는 친구의 그 간격을 해결할 만한 어떤 요소를 준다고. 그게 뭐겠어? 아이고, 또 나왔습니다. 자연수라고. 추론을 하고 싶은데 어려워. 야, 그러면 이 도구들을 이용해봐. 대입해서 내 눈에 보이면 쉬울 거 아니야 라는 거야. 그래서 오늘 이 문제로 방정식 함수 구조 나왔어? 이거 어떻게 풀지 싹 다 정리하자고. 알겠지? 이런 함수예요. 그 다음에 fx하고 y는 t하고 교점의 개수를 구하래. 근데 t도 자연수고 n도 자연수라고 나와 있는 거야. 그지? 그럼 우리는 얘를 진짜 그려놓고 y는 t를 싹 그으면서 관찰하겠다? 얘가 불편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자고? 이 방정식으로 바꿔보자라고 했다고. 그 다음 이 방정식으로 어떻게 해요? 식 변형하자. 이 얘기는 한 200번, 골 100번 했다. t라고 하는 방정식으로서 표현을 해보자고요. 근데 얘도 불만 있지. 얘를 그릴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얘 뭐 하자? 식 변형하자. 어떤 게 필요해? 넘기면 되잖아. t 빼기 1이라고 하는 녀석으로 바꾸고요. 또 n 풀마 t가 되겠지. 얘가 어차피 자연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튀어나올 거 아니야. 그럼 우리는 뭐 하시면 되는 거야? 이 녀석들의 그래프를 그리고 얘들의 그래프를 그리면 된다. 함수의 그래프를 관찰해서 수학적인 원리를 파악하고 싶으면 그리기 쉽게 놔야죠. 곡선의 형태는 쉽게 둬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은 상수함수 형태로 와리가리만 치면 되니까 관찰하기 쉽게 되잖아. 그럼 왼쪽에 있는 그래프 한번 싹 그려보자. 여기다가 그러면 여기 왼쪽에 있는 함수는 요게 되겠죠. 요거 못 그린 사람은 잠깐 나가주셔요. 저기로. <laughs> 그러면은 이 오른쪽에 있는 함수만 그려낼 거야. 맞아? 근데 0보다 작을 때는 y는 t-1의 요 하나 함수 하나고, 오른쪽은 y는 n 기준으로 위로 t만큼 아래로 같은 간격으로 t만큼 떨어져 있는 두 개의 직선을 팍 그을 거란 말이지. 뭔 말인지 알겠어요? 거기에서 뭘 만들어줘? 교점의 개수를 합쳐주면 되잖아. 여기서의 교점의 개수, 여기서의 교점의 개수. 맞아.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그 교점의 개수가 몇 개가 되도록요? 두 개가 되도록 하는 t가 몇 개 있대? 8개 있다는 거야. 이게 뭔 말이지? 우선 gt가 2가 되는 상황부터 한번 해결해 보자고. 그 왼쪽 거 봐봐. 이 t-1은 이런 데 만나면 당연히 하나도 안 만날 거 아니야. 하나라도 만나려면 어디 있어야 돼 얘가? 여기 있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지. 이렇게. 그러면 이 녀석이 될 수 있는 경우는 언제겠어요? t-1이라는 게 어차피 t가 자연수일 때 아니야. 이런 녀석이 0일 때의 점근선 말고 그 위부터, 즉 1부터 딱 여기 9까지 되는 순간, 그 경우는 2부터 t가 10까지일 거야. 이때 어떻게 된다는 거야? 교점의 개수가 하나 생긴다는 거죠. 하나 밝혀냈다. 이 경우가 아니고서는 교점이 생길 수가 없다는 거잖아요. 맞아? 그럼 이제 오른쪽이 조금 어려워. 두 개의 직선이기도 하고 이 n도 달라지고 t도 달라지니까. 근데 내가 뭐라고 했어? 이게 만약에 평가원 문제라면 그 녀석의 간극을 채우기 위한 도구를 준다고.
그럼 뭐 하시면 돼? n에다가 1부터 때려보자고. 그러면 y는 1을 이렇게 싹 그어버리는 거야. 얘가 y는 1이잖아요. 그럼 같은 간격으로 t만큼 t만큼 위아래로 내려간다고. 그러면 얘가 t가 1이면 이렇게 되겠죠. 2, 0. T가 2면 3, 마이너스 1 되겠죠. 그럼 어차피 몇 개밖에 안 만나니? 하나밖에 안 만나잖아요. 밑에는 안 만나니까. 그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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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만날 거라고 이렇게. 이해됐어? 그러면 얘는 무조건 만나는 점의 개수가 어떻게 돼요? 한 개라고. T가 뭐든 간에. 괜찮아? 근데 생각해봐. 얘는 얘랑 교점의 개수를 합쳐야 돼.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합치면 2부터 10 사이에서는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니까 합쳤을 때 교점의 개수가 몇 개 만들어져요? 두 개 만들어지는 거 확인했지. 근데 그런 녀석의 t값이 2부터 10까지니까 총 요 녀석의 개수는 몇 가지야? 숫자 세세요. 몇 가지? 9개잖아, 9개. 맞아요. 근데 t의 개수가 8개가 돼달라고 했어. n이 1일 땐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지. 이 녀석은 탈락. 근데 이게 안 되네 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안 되는 이유를 생각해보고 그걸 알아야 되는 경우를 따져갈 수 있어. 그 수학적 원리를 파악할 수 있다고. 한 번만 더 해봐. 잘 모르겠다면 n은 2 넣어봐요. 한번. 여기가 2예요. 그럼 이제 알죠? T가 1 자연수부터 넣어보면 요렇게 퍼져가는 거 이해되지? 그러면 t가 1일 때는 어떻게 되겠어? 교점의 개수가 두 개가 돼요. 얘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T가 1이면 하나 두 개 생기잖아요. 근데 t가 2부터는 아까랑 똑같이 하나밖에 안 만나죠. 아, 그러니까 t가 2 이상부터는 얘가 한 개예요 라고 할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이랑 합쳐봐, 상황을. T가 1일 때는 교점의 개수가 두 개인데 여기는 t가 1일 때는 교점의 개수가 없잖아. 그럼 문제 조건 만족하죠. T가 1일 때 이거 만족하겠네? 그럼 t가 2 이상일 때도 그냥 만족하죠. 그럼 여기서 9개, 여기서 1개니까 총 몇 개가 생겨? 이런 t가 10개가 생기네. 그럼 당연히 얘도 안 되겠다라는 거지. 근데 우리 8개가 되고 싶으면 이 개수가 줄어들어야 되겠지. 그럼 최대한 여기에서 만족하는 녀석 중에서 한두 개라도 빠져야 될 거라고. 그러면 이게 빠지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를 생각해보면, 야, 이거 n이 좀 커지잖아? 이거 4 정도로 키워볼게 한번. 그럼 어떤 일이 생기냐면 y가 4예요. 일로 와봐. 여기가 4야. 그럼 똑같아. T가 1일 때는 이렇게 두 개 만나죠. T가 2일 때도 두 개 만나. T가 3일 때도 두 개 만나. 이해돼요? 아, 그러니까 얘는 t가 1일 때만이었는데 얘는 t가 1일 때, 2일 때, 3일 때 두 개에서 만나요. 그러면 t가 1일 때 말고 t가 2일 때하고 3일 때는 어떻게 되니? 얘랑 합쳐봐봐. 교점의 개수가 몇 개가 돼요? 총 3개가 되잖아. 문제에서 원했던 건 두 개인데 얘는 합쳐서 3개라고. 그러면 이 t가 2일 때하고 3일 때는 없애버려야 되겠지. 만족하는 t의 값이 아니니까. 그러면 t가 4 이상일 때는 어떻게 돼요? 교점의 개수가 똑같이 아까처럼 한 개가 생기겠죠. 그러면 이 정보랑 이 정보랑 합쳐봐봐. T가 4, 5, 6, 7, 8, 9, 10 총 7개의 t의 값에 대해서는 어떻게 돼요? 얘하고 얘하고 합치면 총 gt의 개수가 2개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t가 만족하는 게 7개가 생길 거고 여기서 t가 1일 때 생기는 거니까 합쳤을 때 t가 만족되는 게 8개 생기겠다 이런 거지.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아, 그러니까 최대한 여기에서 만족하는 t의 값을 없애줘야 되겠다. 그럼 여기까지의 결론은 뭐냐? n이 4가 되면 T가 1, 2, 3일 때는 교점의 개수 2개. 맞죠? 그럼 t가 4부터는 탕탕탕탕탕 갈 때는 교점의 개수가 1개. 이때 되는구나 라는 걸 알았지. 근데 내가 이런 수학적인 원리를 얻었는데 또다시 n에다가 5 넣고 6 넣고 해볼 거야? 당연히 얘들은 안 될 거 아니야. 왜 안 돼요? n이 5면 t가 1일 때, 2일 때, 3일 때, 4일 때까지 교점의 개수가 2개야. 그럼 아까 상황이랑 달라졌잖아. 선생님, 이 상황과 똑같은 상황인 게 뭔데요? 만약에 n의 값이요 12면 어때요? 선생님, 갑자기 뜬금포요? 아니, 12일 때 상황 봐봐. T가 1부터 커져볼게. 그러니까 위의 기준으로 보면 n이 12 기준으로 13, 14, 15가 되겠지. T가 1, 2, 3일 때. 그러면 그 t가 1, 2, 3인 경우에는 탕, 탕, 탕 몇 개 만나니? 두 개 만나잖아. 아까랑 똑같다고요. T가 1, 2, 3일 때 두 개 만난다고요. 그럼 t가 4부터는요? n 12 기준이니까 t가 4면 16이 되고 얘가 8이 될 거라고. 그때부터는 한 개 만나죠. 계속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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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만나는 거잖아. 얘랑 똑같다고 지금. 그래서 뭐일 때도 가능하다. N이 12일 때도 가능하다. 이해되겠어요? 그럼 선생님, n이 12일 때도 되고 4일 때도 되면 끝난 거 아닙니까? 정답이 근데 30 몇 대. 아니, 여기 위에도 발견해 봐야죠. 어떻게 될지. 여기 상황은 조금 다를 수도 있으니까 n이 16일 때도 한번 봐봐요. 뭔가 경계가 되는 순간이니까. 이제 바로 가보자. N이 16일 때는 t가 1부터 계속 만나는 점의 개수는 한 개밖에 안 생겨요. 이해되겠어? 아, 그러니까 선생님 쭉쭉 가서요. n이 16이면요. t가 1 이상일 때부터 그냥 교점의 개수는 무조건 뭘로 고정이에요? 한 개로 고정입니다. 근데 이 상황은 어디에서 우리가 봤었니? n이 1일 때부터 봤던 거 아니야? 이 상황이랑 똑같은 거 아니냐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틀렸지 얘도. 이해됐어? 그럼 하나만 더 봐봐. n이 만약에 17일 때 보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니? 얘는 좀 상황이 달라. 왜? T가 1일 때는 간격이 1만큼 떨어진 거지 한 개도 안 생겨요. 야, 되게 신기하다. 얘 좀 달라졌네? n이 17일 때는 t가 1이잖아? 그럼 교점의 개수가 하나도 없던 거였어. 왜냐면 여기가 뻥 뚫려 있으니까. T가 2면 어떻게 돼? 간격이 이렇게 벌어지면 하나 생기죠. 아, 뭐야? 아, 좀 다르네? t가 2 이상이 되어야만 교점의 개수가 하나가 생기네요? 이해돼, 안 돼? 야, 그러면 얘랑 얘랑 달라진 건 뭐니? 2부터 GT가 1이다. 이건 똑같은데요. t가 1일 때 얘는 0이었고 얘는 2개였잖아. 그러니까 n이 2일 때는 얘를 포함시켰는데 n이 17일 때는 얘를 포함시키지 않으니까 아, 교점의 개수가 2개를 만족하는 건 t가 2부터 10까지 총 9개구나라는 상황을 알 수 있게 된다고. 이해돼요? 그러면 당연히 정답이 얼마겠니? 당연히 18일 때죠. 왜요? 그냥 안 보고도 안다. T가 1일 때하고 2일 때는 당연히 이놈의 개수가 0개가 되겠죠. 그리고 t가 언제부터? 3 이상일 때부터는 요놈의 개수가 1개가 될 거라고요. 그럼 이건 어떻게 해석할 수 있어? t가 3 이상일 때부터 gt가 1이니까 여기서 3 이상이 된다고 하면 3, 4, 5, 6, 7, 8, 9, 10 총 t가 8개의 상황에서 gt의 개수의 합이 두 개가 되는 거잖아. 그게 문제에서 만족하는 상황이었다고. 이해돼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주저리 말을 많이 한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얘기하면 요놈의 그래프를 정확하게 케이스를 나눠서 그릴 수 있으면 이렇게 안 해도 된다? 근데 우리 3, 4등급 친구들은 그 생각을 못 할 거야. 그럼 어떤 능력을 차라리 키우면 좋냐면, 아, 일관되게 내가 그리기 쉬운 상태로 우선 보자. 다만 이게 좀 어려웠던 건 n에다가 1, 2, 3, 4를 대입해보는 상황, 그 상황에서 또 t가 1, 2, 3, 4 될 때 어떻게 되는지까지. 더군다나 상수함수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니까 조금 더 어려웠을 거야. 안다고. 아는데 그 과정에 분명히 뭐가 있다? 수학적인 원리가 있다. 1, 2, 3, 4 대입해보면서 나와지는 상황들. 그러면 이 상황과 똑같은 게 뭘까? 아, 12. 얘가 4만큼 차이 나는 상황일 때 똑같은 거 아닐까? 그럼 나머지 위에서도 있을 수 있을까? 한번 해보자. 아, 했더니 아까랑 조금 달라졌네? 근데 거의 유사해. 아, 그럼 얘 때 되는구나. 요 정도까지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정답 얼마야? n이 4일 때, 12일 때, 8일 때니까 합치면 얼마? 34가 정답이다 할 수 있는 거라고. 어려워. 이 정도면 21번급 이상이야. 근데 핵심은 뭐다? 이 문제 못 풀어도 돼. 어디까지 갔으면 좋겠다. 방정식하고 함수는 내가 이런 관계 있구나 라는 건 정확히 이해했으면 좋겠다고. 이해됐어요? 다음 문제 봅시다.